그래서 저게 나왔어, 저게. 후차, 후차. 가포나베? 점프로? 저 내 거다, 저 탄창 내 거다. 아, 뛰라고요, 좀!
<laughs> 기다려봐. 아니, 내가 안 뛴 이유가 뭐냐면 바닥에 총알 탄창이 3개나 떨궈져 있었어.
그걸 내가 먹었잖아, 지금. 사건 있네요, 사건 있어요. 사건 아니었네요. 미안해요.
야, 이 개새!
화내지 말아요. 우리 서로 사랑해요. 근데 아무도 안 들어.
돌아와!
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쓰레기야. <laughs>
빤스런 해야 돼. 빤스런이다. 아,
님의 무능함의 끝을 봤네. 저기요, 저 그냥 아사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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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온다, 안 온다. 진짜 안 온다. 야, 야, 맞아야 되잖아.
<laughs>
자, 아, 이 그물 못 나와요. 미친놈.